이렇게 사서 드신단 말이에요. 사서 드시면 이분들한테 일단 2% 들어가요. 네, 그리고 이분들이 사서 드신 거 2%가 내 통장에 들어와요. 그리고 이분들이 이제 전달 전달 하겠죠. 이렇게 주변에 이제 전달 전달 이제 뻗어나겠죠. 그래서 1대에서 9대까지, 1대에서 9대까지 일어나는 매출액의 2%가 내 통장에 들어오는 거예요. 간단하죠? 예, 내가 먹은 거에 몇 프로라고요?
2%.
나로부터 9대까지 몇 프로라고요?
2%.
예, 그게 내 통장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논문을 써야 되니까 이제 데이터를 뽑았어요. 뭘 데이터를 뽑았냐면, 우리 고객들 중에 고객들이 최소로 얼마의 소득이 발생을 할까? 이걸 계산해 봐야 되잖아요. 우리 고객들이 시간이 지났었을 때, 한 뭐 6개월, 1년, 뭐 2년이 지났었을 때 최소로 얼마를 벌까? 그 계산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설문조사를 했어요. 먼저 뭐부터 설문조사를 했냐면, 한 가정당 먹거리 장보기를 얼마를 보나? 이제 먼저 그걸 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2인 가족이 있잖아요. 2인 가족. 이 한 달에 한 50만 원 정도 장보기 하더라고요. 2인 가족이. 3, 4인 가족이 한 70에서 한 100만 원 정도 먹거리를 소비하더라고요. 우리 지금 미드밀 쇼핑몰이 앞으로 1년 6개월 안에 모든 먹거리가 다 실려요. 제철 과일, 제철 농산물까지 다 실려버려요. 1년 6개월 안에. 그랬었을 때 이제 그 안에 장보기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한 번에 마트 가면 장보기 한 10만 원 하고 오죠.
예.
보통 그러죠. 근데 제가 이제 최소로 얼마를 벌 수 있느냐를 계산해야 되다 보니까 10만 원 장보기로 하는 것보다 그냥 간식으로 계산해 봤어요. 간식. 우리가 뭐 피자나 뭐 햄버거나 아니면 뭐 통닭이나 시켜 먹으면 한 3만 원은 먹죠.
예.
그래서 3만 원 간식으로 계산해 봤어요. 이렇게 계산해 봤어요. 내가 3만 원어치를 먹었다. 네, 그리고 대학생들한테 설문조사를 했어요. 너희가 너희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친구들한테 우리 거 미드밀 카톡을 날렸었을 때 몇 명이나 가입될까? 먼저 우리 거 카톡을 보게 했어요. 그리고 몇 명이나 가입을 할까? 깜짝 놀랐어요. 대학생들이 평균 53명이 나오더라고요. 평균 53명 가입돼요. 왜냐하면 과 친구들, 뭐 친척들 막 이렇게 있잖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동창들도 있고, 먹거리니까 53명은 가입됩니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최소로 몇 명 가입될까? 최소로 5명 되더라고요. 5명. 네. 5명은 누구든지 5명은 네, 다 가입됩니다. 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5명한테만 링크를 날렸다 이거예요. 또 5명이 5명씩한테만 날렸어요. 그렇게 해서 1대, 2대, 3대, 4대, 9대까지 쭉 다 5명씩한테만 링크를 날려서 가입됐어요. 그 사람들이 9대까지 내려가니까 몇 명이 되는 줄 아세요? 240만 명이 돼요. 240만 명. 9대만 내려가도. 근데 그 사람들이 3만 원어치 우리 쇼핑몰에서 간식을 사 먹었어요. 떡을 사 먹건, 샐러드를 사 먹건, 과자를 사 먹건, 예, 라면을 사 먹건, 간식을 사 먹었어요. 3만 원어치. 그랬더니 내 통장에 얼마가 들어온 줄 아세요? 10억이 들어와요.
한 달에 10억이에요. 5명씩한테만 전달했고 그 안에서 3만 원 장보기를 했는데 10억이 들어옵니다. 네. 이거 엄청난 거 아닌가요?
예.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최소 소비의 최소 소득을 계산하는데 어디다 기준을 두냐면 현실성이에요. 현실성이 없는 그런 마케팅, 그런 계획은 이건 그냥 사기예요. 네. 현실성이에요. 5명, 5명, 5명에서 쭉 해서 240만 명 되는 게 현실적인가요? 비현실적인가요?
비현실적.
네, 비현실적이에요. 왜 비현실적인 줄 아세요? 이 안에는 열정 체감의 법칙이라는 게 존재해요. 그게 뭐냐? 나는요, 아는 게 100%예요. 열정도 100%예요. 그래서 5명 그냥 우습게 해요. 근데 이 5명은요, 한 95로 떨어져요. 그 밑에는 85, 70 떨어져요. 나중에 가다 흐지부지, 흐지부지 이렇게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갈수록 전파가 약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90%가 안 이루어져 버렸어요, 이게. 90% 안 이루어지고 10% 정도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죠? 그래도 10%가 이루어졌다고 볼게요.
예.
10%가 이루어지니까 24만 명이에요. 24만 명이 3만 원어치 간식 먹었어요. 내 통장에 얼마가 들어오냐? 한 달에 1억이 들어와요. 그래도 이 엄청난 거 아닌가요?
예.
한 달에 1억 들어온다. 매달 들어오고 평생 들어오고 자식의 상속까지 되고 엄청나잖아요.
하시면
근데 우리가 더 내려가 볼게요. 더. 5명씩 5명씩 전달하는 게 어렵다. 99%가 안 이루어져 버렸어요. 1%만 이루어졌어요. 1%는 가능하겠죠?
예.
1% 해봤자 24,000명이에요. 벌써 저희 미드밀 있잖아요. 이제 한 3달 반 하신 분이 지금 이런 분이 있어요. 세 달 좀 넘으신 분이 동생이 언니 한 명 가입시켰어요. 근데 그 밑에 지금 8,000명이 넘었어요. 고창 베리팜 대표님은 시작하신 지 이제 그분도 한 3달 반 됐는데 본인이 가입시키신 분들 한 7, 80명 돼요. 밑에 9,000명이 넘었어요. 그리고 어떤 분은요, 젊으신, 이제 우리 믿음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젊으신 분인데, 이제 한 2달이나 됐어요. 벌써 6,000명 넘었어요. 그분들이 막 6,000명을 다 가입시킨 거 아니에요. 이렇게 부담이 없다 보니까 그냥 뭐 대여섯 명, 한 20, 30명 가입시키기가 쭉 뻗어나가 버린 거예요. 그러면 1%는 쉽게 이루어지겠죠?
예.
1% 해봤자 24,000명밖에 안 돼요.
예.
1%가 3만 원 다시 사 먹었다. 내 통장에 얼마 들어오냐? 한 달에 1,000만 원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가 한 달에 1,000만 원 월급 받는 사람들 얼마 만에 받을까요? 직장인들? 한 25년, 30년 근무해야 돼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네트워크에서요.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네트워크 업체를 비교 분석해봤거든요. 한 달에 1,000 이상 받는 사람들이요, 거의 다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얼마 만에 1,000을 넘었느냐? 보통 1, 2년. 1, 2년이면 1,000만 원대가 탄생이 돼요. 늦어도 3, 4년이면 탄생이 되더라고요. 네. 이게 네트워크예요. 근데 제가 한번 이거 하나 좀 여쭤볼게요. 아까 제가 기억력 테스트니까 돈을 쫓아가면 돈을 번다 못 번다?
못 본다.
왜 못 번다? 사기꾼이 되니까.
예.
근데 제가 지금 뭔 얘기하고 있죠?
돈.
돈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저도 돈을 쫓아가는 얘기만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이게 아니에요.
제가 여기에서 이제 다른 주제로 넘어가면 저도 똑같은 사익. 저는 내가 9대까지 이렇게 회원 많이 가입시키면 막 10억이 들어옵니다. 우리 사업 방향은 그게 아니에요. 우리 사업 방향은 뭔지 아세요? 내가 3만 원씩 먹었어요. 근데 내 통장에 3만 원이 들어왔어요. 그럼 기분이 어떠세요?
네.
공짜로 먹은 게 됐죠?
네.
내가 3만 원치를 먹었어요. 내 통장에 6만 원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두 배가 들어왔어요. 먹은 거예요. 그럼 돈 버는 거잖아요.
네.
우리 사업 방향이 이거예요. 내가 해야 돼요. 그게 얼마만큼 쉽게 이루어지는지 설명드릴게요. 봐보세요. 내가 5명한테만 전달했어요. 5명이 5명한테만 전달하게끔 내가 도와주기도 하고 또 5명이 5명한테 전달하기 또 쉬워요. 1대 2대는. 그 다음 또 이 5명이 5명한테 전달, 25명이 5명한테 전달하기 너무 쉬워요. 1대 2대 3대는 누구든지 쉽게 하더라고요. 그래봤자 회원숫자 155명밖에 안 돼요. 우리 미드밀의 평균을 내봤어요. 그랬더니 보통 5명에서 한 6명 정도 가입시키신 분들이 세미나 몇 번 이렇게 오고 주변 사람들한테 카톡으로 알리고 하잖아요. 150명은 금방 되더라고요. 예, 네, 부담이 없으니까. 근데 150명이 됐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날 줄 아세요? 내 통장에 얼마가 들어오느냐? 2,000원, 10,000원, 6만, 5만 원에서 6만 2천 원이 들어와요. 내가 먹은 게 두 배가 들어와 버린 거예요. 1대, 2대, 3대만 돼도. 근데 그러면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자, 이거 한번 잘 봐보세요. 내가 있어요. 내가 5명씩 해가지고 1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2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3대, 딱 3대까지만 만들었어요. 1대, 2대, 3대. 그러면 이때 만들었어요. 내 이 1대는 1대하고 2대가 만들어져 있어요? 안 만들어져 있어요? 만들어져 있죠? 내 이 1대는 2대가 1대고 3대가 2대잖아요. 만들어져 있죠? 이 1대는 하나만 더 내리면 자기가 먹은 거에 공짜가 되는 거예요. 두 배가 들어오는 거예요. 또 이 2대도 1대하고 2대가 지금 만들어져 있죠? 하나만 더 내리면 먹은 게 또 두 배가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사업 방향이에요. 회원 많이 가입시켜서 돈 벌자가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내 사랑하는 가족, 친척, 친구, 내 지인들이 1대, 2대, 3대만 되면 먹는 게 두 배가 들어오고, 먹는 게 두 배가 되고, 심지어 한 5, 60명만 되잖아요. 그럼 먹는 게 공짜가 돼요. 5, 60명만 돼도. 5, 60명만 돼도 먹는 게 공짜. 5, 60명만 돼도 먹는 게 공짜. 이렇게 해서 이 어려운 경제에 먹는 거라도 공짜로 만들어주자. 그렇게 해서 쭉쭉쭉쭉 내려가다 보면 결국은 돈은 따라오게 돼 있다. 이 방법이에요. 우리 취지가 이거예요. 예. 근데 이제 현실로 가볼게요. 현실로. 마트에 한번 가면 10만원 장보기 하죠? 그쵸? 10만원 장보기를 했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릴게요. 10만원 장보기를 했었을 때, 이제 우리가 다 알고 가셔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이 1대에서 9대까지 240만 명 만드는 게 다른 데는 어려워요. 근데 우리는 쉬워요. 왜? 먹는 게 공짜, 먹는 게 공짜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5명씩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 안에 계신 분들이요, 10만원 장보기를 했어요. 그럼 내 통장에 한 달에 얼마가 들어오는지 아세요? 34억이 들어와요.
34억이 들어와요. 그렇다면 이것도 현실로 가볼게요. 10%만 이루어졌어요. 한 달에 3억 4천이 들어와요. 1%는 간단하죠? 1%만 이루어졌어요. 한 달에 3,400이 들어와요. 그 사람들이 30만 원 장보기 할까요? 안 할까요?
하죠.
내가 먹은 게 10만 원어치 먹었는데 3천만 원이 들어왔다. 아니면 1,000만 원이 들어왔다. 30만 원 장보기 할까요? 안 할까요?
하죠.
해요. 30만 원 장보기 하면 내 통장에 한 달에 얼마 들어온 줄 아세요? 102억이 들어와요. 102억. 50만 원 장보기 했다. 170억이 들어와요. 근데 우리가 현실적인 선이 있어요. 뭐냐면 누구든지 쉽게 모집되는 회원 숫자를 보니까 3, 4천 명이더라고요. 3, 4천 명. 내가 한 3, 40명 가입시키잖아요. 그리고 꾸준히 두세 달만 꾸준히 하면 3, 4천 명은 만들어지더라고요. 그게 만들어진 이유가 인맥의 고리 때문이에요. 인맥의 고리. 누구든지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들이 한 200명에서 250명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한 3, 40명만 가입되면 3, 4천 명은 누구든지 되게 돼 있어요. 누구든지. 이게 3, 4천 명이 5대면 3,900명이 돼요. 5대 3,900명 회원만 있고요. 있어도 우리 회사에서 10만원 장보기를 했다. 한 달에 500만 원이 더 들어와요. 30만원 장보기 했다. 한 달에 1,600이 들어와요. 50만원 장보기 했다. 한 달에 2,700이 들어와서 2억 3억대 소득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누구든지 쉽게 이렇게 돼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의 현실인데 감이 안 잡히실 거예요. 절대 감이 안 잡히세요. 한 달에 10만원 장보기 하니까 34억이 들어오네. 감이 안 잡혀요. 왜 감이 안 잡히는지 알려드릴게요. 우리 세대가 그래요. 네, 저도 이제 내년이면 이제 52이거든요. 우리 세대들은 있잖아요. 뭘 살 때 가서 이렇게 만져보고, 예, 먹어보고, 이렇게 입어보고, 깎아보고 이렇게 해서 샀잖아요. 우리는 다 오프라인 세대예요. 근데 지금 세상이 바뀌었어요. 온라인 세대예요. 온라인 세상은요, 엄청난 세상이 열려버린 거예요. 31살에 젊은 여성이 쇼핑몰 하나를 만들었는데, 먹거리 쇼핑몰 하나를 만드는데 그게 8년 만에 2조를 넘겼다니까요. 마켓컬리. 20살 초반에 헬스 트레이너가 자꾸 손님들이 와서 물어보니까 닭가슴살 뭘 먹어야 되냐고 쇼핑몰 하나를 만들었는데 닭가슴살 쇼핑몰 7년 만에 3천억을 넘겼어요. 이게 온라인으로 해요. 근데 오늘 지금 제 얘기 들으시고 계시는 이 앞에 계시는 우리 대표님들은요, 이 세상에 없는 온라인 플랫폼 사업을 지금 듣는 거예요. 뭐냐? 싸게 사서 먹는 게 아니고요. 공짜로 먹고 그 안에서 어마어마한 고소득이 될 수 있는 그 시스템을 듣고 계신 거예요. 이건 전 세계 어디에도 없어요. 지금 이걸 듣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거